진짜 이해 안 가는 게 하나 있거든? 노래방 와서 이거 왜 안 버리고 가는 거야? 나는 항상 이거 버린단 말이야. 그리고 버리면서 이것도 같이 버린단 말이야. 근데 문득 왜 안 버리고 가는 건지 이해를 못 하겠네? 다 불렀고 이제 정리를 해서 아씨 쓰레기통에 버리는 거야. 그리고 저기에 내 가방 있으니까 뒷정리까지 할 거야. 아무튼 뒷정리까지 하는 걸로 하고 여기까지 가져가면 끝.
예, 사장님.
네,
여기 3번 방인데, 아, 제가 하는 게 아니라, 아무튼 3번 방인데, 이거 리모컨이 안 되나 봐요.
네, 네, 네.
아, 리모컨이 안 돼요.
아, 네, 네, 네,
아무튼 그래서 누가 어떤 분이 이제 돈을 넣고 이제 다른 방으로 가셨나 봐요.
네, 네.
아무튼 그거 알려드리려고 전화했어요.
아, <laughs> 네네네.
아, 남은 곡 몇 곡 있길래 그냥 제가 부르긴 했는데, 아무튼 그랬다고요.
감사합니다. 네. 아, 네네네. 네. 아, 그분한테 환불해드리고 싶은데 어디로 가시는지 모르죠?
저는 모르죠. 저 다른 방에서 부르고 있다가 집에 가려고 했는데 몇 곡이 남아있는 거, 그래서 왜 갔나 했는데 리모컨이 안 되더라고요.
아, 네네. 알겠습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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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이것 때문에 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요.
아, 네. 네, 아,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네.